안녕하세요. 성용김입니다. 이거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제가 키우는 강아지를 보여드릴 건데요. 강아지 이름은 케빈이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케빈이가 저희 집 마당이에요. 케빈이가 어딨지? 케빈아, 케빈아, 여기 있다. 케빈이가 보이신가요? 앞으로 나가서 볼게요. 케빈아! 케빈! 어? 케빈이 어디 갔지? 케빈도 안 보이네요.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까요? 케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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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이시나요? 케빈! 케빈 여기 봐봐! 케빈! 케빈이가 복숭아를 물고 왔네요. 케빈! 귀엽죠? 어머, 케빈이가 없어졌다. 잠깐만요. 케빈이, 우리 케빈이, 케빈! 어디 갔어 또? 케빈아! 우리 케빈! 저기 케빈은 보이실까요? 얼굴이 안 나오네요. 케빈! 케빈아. 귀엽죠? 풀러놨는데. 케빈아! 우리 케빈이, 봐봐. 자, 복숭아를 먹었어요. 맛있어? 케빈! 케빈아! 귀여워. 여기 있습니다, 케빈이가. 케빈! 어?
내가 불러야지 온다고.
케빈 왜 이렇게. 케빈! 헤이 봐봐. 귀여워. 케빈이를 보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죄송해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케빈아.